이렇게 고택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랍습니다. 뭔가 치유가 되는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조선시대가 곧 나올 것 같은 그런 타임머신을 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눈부신 빛깔로 화사하게 물든 안동. 다양한 볼거리가 많은 안동에서 가장 먼저 찾아온 곳은 고즈넉한 전통의 향기가 흐르는 하회마을이다.
오늘은 안동 하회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보다시피 날씨가 너무 좋고요. 하회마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굉장히 기대되고 설렙니다. 풍산 류씨가 육백 년간 대대로 살아온 한국의 대표적인 동성마을. 아, 류운룡과 류성룡 형제가 태어난 곳.
지난 이천십 년 경주 양동마을과 함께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이 된 하회마을은 풍산 류씨 등 권위 있는 옛 양반 가문들이 육백여 년간 대대로 살아온 유서 깊은 삶의 터전이자 세계적인 명소이기도 하다. 마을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하회탈. 진한 웃음을 지은 표정을 보고 있자면 절로 웃음이 지어진다.
제가 생각했던 하회탈은 한 가지 얼굴이었는데 얼굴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분해, 백정, 양반탈이 있고 비슷해 보이지만 이렇게 보니까 어, 또 다른 모습들이 보입니다. 이곳은 풍산 류씨 대종택인데요. 하회마을에 들어와서 최초로 만든 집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서가 깊은 집인데 정말 아직도 이렇게 고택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랍습니다.
이곳 충효당은 임진왜란 때 국난 극복에 앞장서셨던 징비록의 저자 류성룡 선생의 종택입니다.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님께 효도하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구상나무는 천구백구십구 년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이 세가 하회마을을 방문했을 때 기념하기 위해서 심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기와로 된 돌담 사이에 좁은 길을 가고 있는데요. 작은 골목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좁은 길입니다. 그런데 기분이 좀 특별한 거는 정말 저 모퉁이를 돌아가면 조선시대가 곧 나올 것 같은 그런 타임머신을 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이 큰 나무가 있는 곳은 삼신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신할매한테 어떤 소원을 빌기도 하는데 이곳에도 어, 소원을 이렇게 적는 곳이 있어서 저도 소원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여기 제 소원을 새끼줄에 이렇게 메고 있는데 여기 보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소망들이 새끼줄에 매어져 있습니다. 이 소원들이 과연 다 이루어졌을까요? 아, 진짜 놀라운 광경이네요. 이야. 하회마을 집들 사이를 이제 벗어나서 낙동강이 있는 쪽으로 나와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믿을 수 없는 풍경이 펼쳐졌어요. 정말 소나무 숲을 나와서 한적한 강물이 흐르는 낙동강이 보이고 뒤편으로는 조금 높은 암벽이 보이고 정말 수묵화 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고, 이 낙동강이 하회마을을 돌아서 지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하회마을이라는 마을 이름의 뜻을 잘 알 것 같습니다.
하회탈로 유명세를 알린 이곳. 하지만 알고 보니 하회라는 이름은 낙동강이 크게 휘돌아간다고 해 하회라는 이름이 붙었고 이 하회마을에서 나온 것이 하회탈이라고 한다.
솔향이 나는데요. 뭔가 치유가 되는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깊은 전통이 숨쉬는 안동을 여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음식 또한 있기 마련. 민속촌 주변에서는 헛제삿밥을 먹지 않을 수 없다.
이른 아침부터 하회마을을 둘러봤는데요. 어, 배가 출출해졌습니다. 그래서 안동에서 유명한 헛제삿밥을 맛보러 왔습니다.
헛제삿밥은 예전 유생들이 글을 읽다 배가 고파 제사를 지내지 않고 먹은 음식이라고 해 이러한 이름이 붙었다고 한다.
나물이 들어간 비빔밥하고는 또 다른 맛입니다. 어, 고추장 양념이 아니라 간장 양념이라서 이 나물들의 본연의 맛이 더 살아있는 것 같고, 나물들이 굉장히 아삭아삭해요. 그런데다가 놋쇠 그릇에 먹으니까 그 풍미가 훨씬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오랜 걸음에 지친 여행길을 달래주는 맛에 한상 가득했던 그릇들이 금세 비워진다. 안동 민속촌은 안동댐을 만들면서 수몰된 지역의 집들 가운데 몇 개를 옮겨 야외 박물관으로 만든 민속 경관지로 아름다운 풍경이 인상적이다.
안동은 전통의 고장답게 볼거리가 많은데요. 이곳 안동 민속촌은 유명 사극 드라마의 촬영지이기도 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옹고지신의 고장 안동. 잊혀져가는 전통을 지키고 개성해가는 삶의 모습이 아름답다.